자, 그리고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장이 되겠습니다. 고성제를 설명을 하시고 나서요. 이제 고성제 설명하셨으니까 당연히 집성제도 설명을 하시겠죠. 이어서 네, 그럼 집성제 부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당 코빠나 비카베 두카 사무다양 아리아사짱 야양 땅하 뽀노바위카 난디라가 사하갔다 따트라 따트라 아비난디니 세냐티당 까마땅하 위바와땅하, 아, 죄송합니다. 바와땅하 위바와땅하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분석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이당 이마 이것, 이것, 이, 이것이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의 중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고요. 아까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요. 코 참으로고요. 빠나는 그러나, 그러면, 그리고 비카베는 이제 비쿠의 남성 plural vocative 형태입니다. 자, 여기서 두카사무다얌 아리아사짱이라고 좀 긴 단어가 나와버렸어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이 초전법륜경이 문헌적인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게, 물론 이본도 많습니다. 여러 가지 버전이라기보다는 조금 이독될 수 있는, 다르게 읽혀지는 부분들도 많이 나오기도 하는데, PTS 본을 보시던가 아니면은 뭐 6차 결집판, 미얀마 6차 결집판을 보시던가 혹시 이제 원문을 보신 분들 보면 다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두카 사무다양 아리아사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제가 지난 초급 강의 때 요 그 집성제 설명드릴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두카 사무다양이 되어버리면요, 이 문장이 성립이 안 돼요. 왜냐하면 사무다야는 남성 명사입니다. 남성 명사의 경우에는 이제 앙의 형태는 목적격이죠. accusative의 형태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장을 해석을 하기가 할 수가 없어져요. 사무다야를 중성으로 보면 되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빨리 경전의 예문, 특히 사성제라던가 이런 데 관련된 사무다야의 예문을 보면 중성으로 쓰여진 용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임의로 얘를 중성으로 취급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이렇게 읽지 말고 두카사무다양 아리아사짱 이렇게 읽지 말고 이 M을요, 여기 보시면 제가 산디라고 넣어놨죠. 네, 연성으로 들어간 M으로 보자. 그렇게 보면 해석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두카사무다얌 아리아사짜를 전체적으로 복합어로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우리 읽도록 할게요. 예.
그래서 두카는 이제 괴로움이라는 의미고요. 사무다야 일어남이라는 의미를 가진 남성명사. 그리고 M은 산디 때문에, 연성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아와 아 사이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아리야 아시죠? 성스러운 사자 진리예요. 예, 진리 진실이라는 의미. 그래서 형태는 중성 singular nominative입니다. 해석 조금 이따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야양 땅하 이 부분은요. 야는 관계대명사죠. 예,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예요. 긴 장음 야로 된 것. 이것과 아양이 합쳐진 형태입니다. 그리고 형태는 여성 singular nominative예요. 땅하, 갈망, 가래. 이제 가래로 해석하는, 예, 가래로 이렇게 한역하는 그 단어죠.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고요. 포노 바위까는 재생으로 이끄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형태는 역시 마찬가지 여성 singular nominative고요. 난디 라가 사하갔다가 있어요. 난디는 기쁨이라는 의미, 라가 탐욕, 사하갔다는 수반하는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단어가 합쳐진 복합어가 되겠죠? 형태는 여성 singular nominative입니다. 따트라 따트라 아비난디니예요. 따트라는 저기란 뜻입니다. 이게 이제 저기를 가리키는 단어인데 따트라 따트라 이렇게 두 개가 겹쳐져서 이렇게 동시에 나란히 <laughs> 이어져서 나올 때는 여기저기 이곳저곳 이런 의미를 가지게 돼요. 그리고 아비난딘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즐기는 이라는 형용사인데요. 이 단어의 여성형이 뒤에 e, i 긴 장음이 붙는 형태예요. 그래서 여성 singular nominative가 바로 요 아비난디니의 형태가 되겠고요. 세냐티낭 앞에서 봤죠? 예, 즉 그것은 이와 같다, 즉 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 요것도 이제 그냥 외워버려요, 그냥. 예, 외워버리시면 될 것 같고. 세 가지가 있습니다. 까마 땅하, 바와 땅하, 위바와 땅하. 땅하. 까마 감각적 욕망이죠. 그러니까 땅하가 합쳐진 단어고요. 여성 singular nominative. 바와 땅하 생존, 이제 바와는 뭐 존재라던가 생존이라던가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성 singular nominative. 위바와는 바와와 반대되는 개념이죠. 비생존입니다. 그래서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도 전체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순서대로 쭉 해주시면 돼요. 이 문장은. 자, 호빠나. 그런데 비구들이요. 비카베, 그 비구들이요. 이당 이것이 두카 사무다양 아리아사짱 괴로움의 일어남이라는 성스러운 진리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요 복합어 해석 부분은 제가 나중에 복합어 한번 얘기 드릴 때 예, 한번 더 얘기를 드리면 이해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괴로움의 일어남이라는 성스러운 진리다라고 해석을 한다는 것까지만 이해를 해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야아양인데요. 이것은 아양이라는 그 지시대명사가 관계대명사 뒤에 바로 이어져서 오는 형태의 관계대명사 구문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석을 하실 때는 이 전체를 그냥 그것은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것은 땅하, 갈망으로, 재생으로 이끌고 기쁨과 탐욕이 함께하며, 수반하는 의미니까요. 함께하며 여기 저기 이러저러한 곳에서 즐거워하는 것이다. 자, 여러분 보시면 이것들이 뭐 뽀노바위까라던가요. 그리고 난디라가 사하갔다라던가 모든 형태가 이게 여성 singular nominative 형태를 띠고 있죠. 다 땅하와 연관된 단어들이기 때문입니다. 예, 이 단어들 형용사, 얘도 이제 사갔다 과거분사 형태니까요. 이제 땅하와 걸리니까 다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어요. 그쵸? 다음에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망, 욕애, 그리고 생존에 대한 갈망, 유애, 비생존에 대한 갈망, 무유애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고성제에 대한 설명에 이어서 집성제에 대한 설명까지 마치겠습니다.